SIC 판넬 프로그램은 건축외장재 물량 산출 및 제작을 위한 제작 리스트를 자동 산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자동 물량 산출을 하려면 가장 먼저 건축 설계 도면에서 와리선이라고 하는 기준선 추출 및 편집 작업을 하여야 합니다. 건축 설계 도면을 열기한 다음 기준선 추출을 위해 불필요한 객체들은 삭제 또는 레이어를 끄기하여 자동 검출을 위한 기준선 도면 편집을 합니다. 기준선 도면이 준비되었다면 프로그램을 실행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외곽 경계 자동 산출 및 개구부 마킹 작업을 실행합니다. 설정 대화 상자에서 줄눈 간격 및 외곽 경계 부분이 판넬의 끝선인지 파이프의 끝선인지를 설정합니다. 외곽 부분에서는 판넬이 접히는 길이는 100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설정이 완료되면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도면의 개구부 부분은 마킹을 위해 개구부 기호 그리기 명령을 실행합니다. 명령이 실행되면 사각 개구부이므로 엔터키를 입력 후 개구부의 코너 부분을 선택합니다. 개구부 방향 확인을 위해 개구부 가운데 분점을 찍습니다. 다음으로 판넬이 접히는 부분의 길이를 입력합니다. 개구부 마킹이 완료되면 경계 작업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기준선을 감싸고 있는 경계 폴리선을 더블 클릭하면 명령이 자동으로 실행됩니다. 대화 상자에서 등분 나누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등분 나누기 설정 대화 상자에서 줄눈 간격 및 검출 색상 등을 설정합니다. 설정이 완료되면 판넬 버튼을 클릭합니다. 와리 나누기가 완료되었습니다. 외곽 경계 부분 및 개구부 부분은 판넬의 끝선이므로 간격 띄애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경계 폴리선을 더블 클릭합니다. 이번에는 판넬 폴리선 자동 만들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설정 대화 상자에서 검출할 판넬 폴리선의 색상 및 검출 완료 후 색상 등을 설정합니다. 확인 버튼을 클릭하여 검출을 시작합니다. 검출이 완료된 판넬 부분은 두께가 있는 폴리선이 자동 생성됩니다. 평판인 경우는 절곡 기호가 표시가 되지 않고 상하 좌우에서 절곡이 있는 경우 절곡 방향을 알 수 있도록 절곡 기호를 자동 표시됩니다. 직사각 형태가 아닌 경우는 이 형판으로 자동 인식하게 되고 안목 형상으로 처리 후 제작 리스트 생성 시 별도 처리하게 됩니다.
판넬 폴리선 검출이 완료되었다면 검출된 판넬의 품번을 자동 생성하여야 합니다. 경계 폴리선을 더블 클릭합니다. 대화상자에서 판넬 품번 자동 만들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품번 설정 대화상자에 판넬의 색상 및 품번의 머리글 등을 설정합니다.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모양과 크기가 같은 판넬은 동일한 품번으로 처리하여 품번을 자동으로 생성합니다. 품번 생성이 완료되었다면 제작 리스트 자동 생성 및 자동 집계를 하기 위해 다시 경계 폴리선을 더블 클릭합니다. 절곡도 양식 및 자동 집계 버튼을 클릭합니다. 설정 대화 상자에서 공사명 및 담당자 차수 등을 설정합니다. 확인 버튼 클릭 후 제작 리스트가 생성될 위치를 지정합니다. 제작 리스트는 같은 모양별로 집계를 하게 되고 이형은 판넬은 별도로고 개별 집계를 합니다. 판넬 집계 현황 테이블은 판넬 크기 순으로 집계하고 전체 면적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판넬 제작에 필요한 원자재 원판 발주 물량을 산출할 수 있습니다. 원자재 산출을 위해 판넬 집계 물량을 엑셀 파일로 저장해야 합니다. BOM 엑셀 출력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대화 상자에서 알루미늄 복합 판넬 버튼을 클릭 후 출력 대화 상자에서 출력을 원하는 판넬 데이터를 선택하고 내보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엑셀 파일이 생성되었다면 플랜지 크기 및 현장명 입력 후 데이터 저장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데이터를 생성합니다. 캐드 화면으로 이동하여 자동 배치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재 발주를 하기 위해 사용할 원판의 세로 폭 및 가로 길이 구간을 설정합니다.
설정이 완료되면 원판 정렬 버튼을 클릭하면 원판 배치가 완료됩니다. 그리기 버튼을 클릭하고 배치 도면을 그리기 할 위치 지정하면 원판 배치 도면 집계표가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원판 발주서 집계표를 확인하여 필요한 원판 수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판 발주 물량을 엑셀 파일로 저장하기를 원하시면 집계표를 더블 클릭하면 엑셀 파일로 저장이 됩니다. 엑셀 파일 출력이 완료 후 원판 추가 수량을 입력하시면 집계는 자동으로 변경됩니다. 긴 시간 시청 감사드립니다.